또 공짜는 없죠. 저 매표소가 있네. 자전거를 저 뒤에다가 파킹 시켜 놓고, 자, 주논개에 대해서 시를 읊어놨죠. 자, 자전거를 파킹을 해놓고요. 이리 편주라. 자, 저기 돌출된 데가 바로 주논개가 외장을 하고 뛰어내리는 의암입니다. 자, 가볼게요. 촉석문이죠. 진주성 김시민호구나 저게. 음, 절대 공짜는 없습니다. 이 일의 편주가 바로 김시민호구나. 이 촉석루가 육이오 때 소실이 되었죠. 다시 복원한 겁니다. 그래서 보물에서 취소가 된 거라. 사실 보물이었었는데. 국보, 국보. 참, 국보, 보물이라 국보. 자, 찬찬히 두루두루 살펴볼게요. 자, 호국 종각이라고 현판을 해놨네요. 김시민 전공비와 진주 촉석 정충단비입니다. 현재 정충단은 흔적도 없이 사라지고 비석만 남았다 해놨습니다. 김시민 전공비와 진주 촉석 정충단비.
이렇게 하포 산문이 있네요. 자, 조선시대 대형 총통의 성능. 사거리가 일 층 일 킬로미터 더 나가네. 대단하십니다. 어, 천자 총통, 지자 총통, 현자 총통. 이게 대 사거리가 일 킬로미터가 넘네. 이거는 진주성 관리사무소고요. 자, 의암에서 주논개가 왜작을 안고 투신하는 장면. 촉, 진주 촉석루 충담 비명이라. 자, 진주성 임진왜란 때 순위단이죠. 자, 예를 드리고, 예. 고을 명법입니다. 예. 진주성 임진대첩 계사순위단. 진주성의 옛 사진이네. 육십 년대. 천구백십 년에서 이십 년대. 아, 십 년대에는 제법 건물이 많았었네. 응? 건물이 많았었어. 진주도청이라. 이십칠 년, 천구백십 년 성벽의 담이라. 이 주논개를 그려놓은 거겠지? 아, 촉석루. 촉석루를 남장대 또는 장원루라 그랬죠.
촉석루. 이 소실만 안 됐으면 의암 의기사. 진주에서 지어진 최초의 실화. 진주목사 김지대. 여기서 연애도 즐기고 그랬을 거 아니가. 자, 촉석루에서 바라본 남강입니다. 이제 의암호를 가봐야 되겠죠. 의암호란다, 의암을. 자, 의암 가는 길. 자, 의암으로 갑니다. 계단, 계단 조심해야 돼. 이곳은 낭떠러지라 돼가지고, 응? 위험하니까 조심해서 갈라매라 그러네. 자, 저기가 바로 의암입니다. 저기에 뭐, 티비에 안 나왔죠? 응? 저 간격이 벌어졌다가, 응? 좁혀졌다가 한다고. 글쎄, 그거는 모르겠습니다. 저기 북장대까지 가봐야 되는데, 사람이 얼마나 달았으면은 바위가 달았어. 자, 여러분 지금 주논개가 외장을 하고 뛰어내린 의암을 보고 계십니다. 진주 의암 사적비. 임진왜란 당시 제이 차 진주성 전투 천오백구십삼 년 성이 함락되자 남강의 의암에서 왜장을 껴안고 강물에 몸을 던져 죽은 진주 강기 주논개의 행적을 기록한 빗돌이다 일어났습니다.
나는 간다, 나는 간다, 주논개 너를 두고 이제 가면 이제 우리 머나먼 황천길을 그리워 저 순간들 잊을 소냐 섬섬옥수 곰소나 묵화치고 그를 짓던 주논개 내 사랑아. 진주 의기사 논개의 영정이 옷이 조피하고 의기사. 자, 주논개님의 영정입니다. 예. 예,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예. 올라갑니다. 논개 비조 진주를 예찬한 최초의 시문이라.